트리머와 숱가위. 아무튼 둘 다 헤어스타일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엘에이에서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진구 친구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멋진 노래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자랑이라는 노래인데요. 제가 들으면서 아, 너무 좋았어요. 아, 이런 노래가 임영웅 씨 참 잘 어울립니다. 뭐 트로트도 맛깔나게 부르지만 아, 이런 풍의 노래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원곡자를 처음 봤거든요. 또 좋은 가수를 하나 알아냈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지금 새벽 두 시입니다. 어, 일을 하다가 느지막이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아, 이 노래를 들으니까 뭔가 이렇게 피곤한 하루를 보내고 잠자리에 이렇게 푹신한 이불과 베개에 이렇게 푹신하게 이렇게 누워서 잠을 청할 때 그런 느낌 있죠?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푸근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일단 잠깐 보고 갈게요. 이 자랑이라는 곡의 원곡자가 곽진언 씨인데 슈퍼스타 케이 식스에서 우승하셨네요. 천구백구십일 년생, 올해 스물아홉 됐습니다. 아홉수군요. 자랑이라는 노래를 직접 작사하고 작곡을 했어요. 그래서 어, 노래가 참 좋더라고요. 슈퍼스타 K에서 부른 그 자랑이라는 노래를 듣고 나서 이천십팔 년도에 부른 자랑을 어, 들었거든요. 어, 사뭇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그 힘이 많이 빠진 느낌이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어, 최근의 목소리가 더 깊게 다가오더라고요.
요즘 내가 겁이 많아진 것도 자꾸만 의기소침해지는 것도
요즘 내가 겁이 많아진 것도 자꾸만 의기소침해지는 것도
나보다 따뜻한 사람을 만나서 기대는 법을 알기 때문이야.
나보다 따뜻한 사람을 만나서 기대는 법을 알기 때문이야.
또 말이 많아진 것도 그러다 금세 우울해지는 것도
또 말이 많아진 것도 그러다 금세 우울해지는 것도.
나보다 행복한 사람을 만나서 나의 슬픔을 알기 때문이야.
나보다 행복한 사람을 만나서 나의 슬픔을 알기 때문이야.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나의 품이 포근하게 위로가 될 수 있도록
나의 품이 포근하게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사랑을 나눠줄 만큼 행복한 사람이 되면
사랑을 나눠줄 만큼 행복한 사람이 되면
그대에게 제일 먼저 자랑할 거예요.
그대에게 제일 먼저 자랑할 거예요.
그대에게 제일 먼저 자랑할 거예요.
그댈 먼저 제일 먼저 안아줄
이 마지막 부분에 <laughs> 많은 분들이 설레이셨을 것 같습니다. 제일 먼저 안아주겠다잖아요. <laughs> 아, 노래가 참 좋습니다. 예, 참 좋아요. 아, 보이스 임영웅 씨 정말 잘 어울리는 노래인 것 같고, 이 곽진언 씨가 기타 연주하면서 이렇게 부르는 모습이 굉장히 감미롭네요. 이분 작사 작곡한 노래 보니까 보통 다 이렇게 어두운 풍이더라고요. 아, 뭔가 그 스토리가 있는 가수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요즘 내가 겁이 많아진 것도
이 초반에 항상 그쵸? 첫 음절 딱 뛸 때 확 오잖아요. 이 눈 잘 보세요. 표정.
요즘 내가 겁이 많아진 것도
어떤 느낌이냐면 힘을 다 빼고 부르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멍 때리는 것처럼 이렇게 무표정하게 있으면 이렇게 투
요즘 내가 겁이 많아진 것도
겁이 많아 보이죠? 다시요.
요즘 내가 겁이 많아진 것도
겁이 진짜 많아 보입니다. 이 곽진언 씨 앞에 부분은 김장훈 씨랑 살짝 비슷하네요, 느낌이.
요즘 내가 겁이 많아진 것도 자꾸만
이 곽진언 씨의 분위기는 모성애를 자극시키는 그런 모습이에요. 따뜻한 밥 한 공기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자, 김치찌개랑 먹어, 이런 거 있죠.
사람을 만나서 기대는 법을 알기 때문이야.
여기서 아 저는 이제 배우니까 배우의 관점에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시선의 처리가 굉장히 이 많은 걸 얘기해줘요. 시선을 떨어뜨리면 뭔가 자존감이 떨어지거나 자신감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뭔가 생각이 많아지거나 뭐 이런 살짝 부정적인 느낌이 들죠. 근데 시선을 위로 주면 밑으로 보는 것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밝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기대는 법을 알기 때문이야.
임영웅 씨의 기대하는 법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좋아졌어 라는 느낌을 더 받을 수 있고, 이 곽진언 씨의 기대는 법을 알기 때문에 아, 나는 더 부족하구나 이런 느낌입니다.
기대는 법을 알기 때문이야.
확실히 느낄 수 있어요. 이, 이 임영웅 씨 스타일은 전지적 작가 시점? 어떤 스토리를 전달해주는 그런 느낌이라면 보통 대부분의 원곡자들은 본인 얘기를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 부분에서 아, 전 이 대답을 자꾸 해주고 싶어요. 충분히 마음이 따뜻한데 본인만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충분히 마음이 따뜻해 보입니다. 예, 자신감을 좀 가져요.
제일 먼저 안아줄 거예요.
아유, 임영웅 씨 마지막 부분은 진짜 sweet하군요. 남자가 들어도 sweet합니다. 느낌이 이런 것 같아요. 이 곽진언 씨는 이 덥수룩한 머리에 숟가위로 이렇게 숱을 쳐가는 느낌? 디테일하게 잡아내려고 이렇게 이렇게 섬세하게 잡아내는 이런 느낌이라면, 임영웅 씨는 삼 밀리미터 잭을 일단 끼고서 쫙쫙 시원하게 올린 다음에 숟가위로 숱을 좀 치고 가위로 디테일을 잡아가는, 그래서 하나의 완성된 머리를 만든 이런 느낌입니다. 이 곽진언 씨는 계속 이렇게 섬세하게 부분 부분 이렇게 잡아가는 느낌이고, 트리머와 숱가위, 아무튼 둘 다 헤어스타일이 좋아요. 예, 둘 다 좋습니다. 아, 오늘도 좋은 노래 들었네요. 무반주 영상은 제가 여기 이 채널에 풀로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그쪽에서 보시고요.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 임영웅 씨 마지막 부분은 진짜 sweet하군요. 남자가 들어도 sweet합니다.